안녕하세요. JUNSANG up TV 게임즈입니다. 이번에는 프로야구 구라는 야구 게임을 해볼 건데요. 이 프로야구 구는 어떻게 하냐면요. 일단은 야구 플레이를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투구, 투구는 어떻게 하냐면요. 이렇게 공 종류를 설정한 다음에 위치를 설정하면 타자가 칠 수도 있고 안 칠 수도 있어요. 이렇게요. 이게 체인지업이고 위치, 체인지업이고 위치를 이렇게 설정하면 공이 저쪽으로 날아가는 거죠.
Strike! Strike! Ball. Strike out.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해서 데드볼을 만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다음은 타격을 알려드릴 건데요. 타격은 어떻게 하냐면 타격은 크게 네 종류가 있어요. 여러 종, 여러 부분으로 칠 수 있지만 범위 강하게는 못 치는 컨택, 좁은 데만 칠 수 있지만 강하게 칠 수 있는 파워, 그리고 주자를 보내는 번트와 기습 번트가 있어요. 그다음에 여기서 파워로 이렇게 하얀색으로 뜨는데 거기는 이 투, 투구가 공이 올 것으로 예상되는 부분이에요. 근데 그 예상이 틀릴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어요.
Strike out.
이렇게 계속 헛스윙이 나오면 삼진이 되는 거죠.
Strike. Strike. Strike out. Strike. Strike.
이렇게 공을 쳐서 수비수가 이렇게 잡을 수도 있는 거죠.
Strike.
다, 다른, 이제 다른 것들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겠습니다.